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자슈타인입니다. 자, 이번에 또 다른 마인크래프트 튜토리얼 그 세 번째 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첫 번째 모드는 바로 이제 옵티파인이라는 이름의 모드예요. 네, 옵티파인은 어떤 모드인지 잠시만 설명해드리자면, 옵티파인 모드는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그리 뭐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컴퓨터 이제 그 마인크래프트 그래픽 옵션을 좀 더 상세하게 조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옵티파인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거는 제가 모드를 이제 보여드리면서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티파인 모드 설치 방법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지난번 포지 모드로도 설치돼도 얘기를 했었지만 포지 모드하고 non-forge 모드가 존재한다고 제가 말씀을 했었죠. 이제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non-forge하고 forge 두 가지 방식을 다 보여드릴 겁니다. 꽤 간단함으로 네, 그냥 간단하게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 모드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글 만능 구글이에다가 네, 여기서 옵, 영어로 옵티파인이라고 치시면 여기 두 가지, 아, 뭐 세 가지 옵션이 떠요. 정확하게는 어, 옵티파인 다운로드, 옵티파인, 옵티파인 뭐 비 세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 링크가 뭐냐면 이제 여기가 이제 옵티파인 다운로드 페이지인데, 어, 요건 밑에 있는 게 정식 홈페이지예요. 근데 이 위에 있는 건 정식 홈페이지에 있는 다운로드 페이지를 따로 또 링크를 떼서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 밑에 있는 건 이제 마인크래프트 공식 포럼에 첨부되어 있는 옵티파인 이제 모드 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뭐 다양하게 모드를 볼 수도 있는데 웬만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어, 홈페이지를 추천을 합니다. 어차피 다운로드 링크도 이쪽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예, 바로 다 들어가서 다이렉트로 받는 게 훨씬 더 편하죠. 참고로 미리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제 말이 그 이번에 그 개발진들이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all file containing original or modified 뭐 뭐 뭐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어 이번에 그 마인크래프트의 오리지널하고 그 개조된 코드하고 리소스들이 전부 다 아, 제거가 됐대요. 그래서 아마 일 점 육이나 일 점 칠 버전에는 아마 나중에 다시 또 re-upload가 될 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예를 들어서 일 점 오 점 이나 일 점 육 버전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죄송하지만 네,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이제 일 점 뭐 몇 버전 이상에서는 옵티파인 자체에서 어떤 다른 모드도 연동이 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제가 그걸 보여드릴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네, 이거는 제가 다음에 그 재업로드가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일단 어, 설치할 버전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일 점 이 버전을 설치할 옵티파인입니다. 네, 여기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어, 광고창 넘어가는데 어, 광고들이 어, 좀 쓸데 없긴 한데 네, 꼭 <laughs> 이상을 띄고 주, 이상을 띄고 주기도 해가지고 음, 뭐 어쨌든 그걸 넘기고 하, 넘기도록 하고요. 아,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다운로드 옵티파인, 네, 뭐 일 점 일일 점 이 에이치디 울트라 비 세븐 버전, 네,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걸 다운받으시면 네, 이런 식으로 다운이 됩니다. 다운이 되는데 저는 이제 이미 하나를 다운을 해놨어요. 보시면 이제 아 이렇게 자바 아이콘이 표시가 되는 것도 있는데, 만약 여러분들 자바 아이콘이 표시가 안 된다면 자바를 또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이 설치하는 게 자바로 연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바가 없으시다 그러면 이거를 나중에 포지 모드를 통해 설치를 할 수가 있으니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먼저 논포지 모드 설치하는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논포지 모드는 여러분들이 자바가 깔려있다는 가정하에 어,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네, 실행을 하시면 네, 옵티파인 에이치디 Ultra 비 세븐 for Minecraft 일 점 일일 점 이 버전이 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install 누르면 그냥 간단하게 네, OptiFine is, 네, OptiFine이 성공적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확인을 누르면 창이 닫힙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포지 모드로, 아, 포지 모드로더로 옵티파인을 설치해야 된다 그러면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실행하신 다음에 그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네, 요, 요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네, 여기 어디였더라? 실행 설정이었나? 네, 실행 설정에서 여기 아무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무 버전이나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이 아이콘, 네, 게임 디렉토리에는 이 아이콘을 보면 폴더로 가기라고 조그만하게 뜨죠. 이걸 누르면 폴더로 가는 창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네, 여기서 mods 폴더, 네, 여기에다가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mods 폴더가 안 보이실 경우에는 어, mod 폴더를 직접 생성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포지 모드로더가 깔린 상태이셔야만 됩니다. 만약에 포지 모드로더가 안 깔린 상태에서 mods 폴더를 만들어봤자 네, 이 모드가 실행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완료가 되셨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제 만약에 논포지 모드를 설치하셨다면 네, 일 점 일일 점 이 옵티파인 버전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포지 설치되어 있는 거는 이걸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논포지 모드로 먼저 보, 일단 논포지 모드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둘 다 기능은 똑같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실행했습니다. 뭐, 뭐 일반적 실-, 실행한 거랑 똑같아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 설정 그리고 비디오 설정에 들어가면 아마 여기 보시면 왼쪽 아래 옵티파인 에이치디 비 세븐 울트라 버전과 함께 여기 마인크래프트 버전 이렇게 표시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뭔가 옵션이 되게 많아졌을 거예요. 기본 론처에 비해서. 기본 론처에 비해서 옵션이 훨씬 더 많아졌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옵티파인 이번에 들어간 그 최신 버전에 그 뭐야 마인크래프트 최신 버전에 맞춰서 들어간 옵티파인의 그 추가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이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이제 shader 모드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shader 모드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shader 모드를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이 바로 shader 모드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shaders 폴더라는 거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shader pack이 저장되어 있는 어, shader 폴더 이거 아, shader packs 폴더가 따로 또 이렇게 따로 열립니다. 여기다가 쉐-, 여러분들이 원하는 shader pack을 바로 넣어서 여기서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shader 뭐 모드를 뭐 따로 까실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옵티파인 자체에 내장된 shader 모드 이상이 생겼을 경우에는 따로 shader 모드를 깔아야 된다는 그런 거는 생기긴 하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shader 모드 자체로만 쓴다는 가정하에서는 뭐 옵티파인만 깔으셔도 shader 모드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보는 옵션과 함께 뭐 다양하게 뭐 있습니다. 어, 뭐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뭐 일단 최, 여러분들이 아마 여기서 설정할 거 많이는 없을 거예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정말 안 좋다 그러면 Quality, Details, Animations, Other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옵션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일단은 게임 안에 직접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이렇게 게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게임 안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죠. 네, 저는 현재 이미 기본적으로 shader 모드를 적용해 놓은 상태라서 현재 shader 모드 적용된 채로 실행이 된 겁니다. 여기서 세팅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설정에서 네, 비디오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시야 범위 설정하시면 되는데, 뭐 맥시멈 설정하신 분들 여러분들의 사양이 받쳐준다면 맥시멈을 세팅해 주셔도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프레임이 네, 에프 쓰리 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 삼, 뭐, 뭐 여러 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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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어가 뜨죠. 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여기 왼쪽 마인크래프트 현재 실행되고 있는 창 왼쪽 위에 보면 에프피에스라고 숫자가 실시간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육십 에프피에스라고 되어 있죠. 화면을 움직이는 순간 네, 조금 오십구, 육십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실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제 게임 내에서 초당 이제 몇 프레임으로 동작하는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영상에 대한, 어, 개념도 있다면 프레임에 관한 개념도 아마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어, 간단하게 말해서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이 된다는 거면 아주 게임이 부드럽게 돌아간다는 소리고요. 만약에 삼십 프레임이면 뭐 육십 프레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원활하게 돌아갈 정도는 된다. 근데 만약 삼십 프레임도 유지가 안 된다 그러면 그때는 이 게임을 돌릴 만한 현재 그 그래픽 옵션이 이 조정이 안 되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설정에서 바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시야 범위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정말 정말 좋은 컴퓨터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 밑에, 어, 이렇게 또 숫자가 이렇게 뜨죠. 네, 이렇게 창으로 어, 한 시야 범위가 정말 안 좋다 그러면 네, 이 정도로 해놓는 게 좋고요. 아니면 뭐 이에서 사 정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그냥 어느 정도 된다, 한 팔에서 한 십 이상 범위 넘어 노-, 놀아도 될 거예요. 아니면 뭐 한 이백만 원 이상 넘어간다 그러면 한 이십 이상은 놀아도 될 건데, 어, 제가 자세하게 그 그래픽을 테스트 해본 건 아니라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 거-, 시야 범위 맞춰서 조정하신 다음에 최대 프레임은 될 수 있으면 육십으로 해두시고, 만약 최대 프레임이 육십 이상 유지가 안 된다 그러면 삼십으로 맞춰주시고, 안 되면 네, 뭐 여기 최대로 줄이면 이렇게 브이싱크라는 걸로 이렇게 맞춰집니다. 이 브이싱크가 뭐냐면 수직 동기화라는 기능인데, 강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프레임을 그냥 쭉 떨어뜨려 버려요. 그 안정된 프레임에 맞도록 유지를 시켜주는 겁니다. 만약에 브이싱크를 하셨는데도 삼십 프레임 유지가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네, 확실하게 안 좋다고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laughs> 저는 일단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어, 시야 범위 노멀에 네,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해 놓습니다. 왜냐하면 시야 범위 노멀이나 최대 프레임 육십 프레임만 해도 적절하게 플레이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그래픽도 화려하게 해놓으시면 안 되고 그래픽도 뭐 빠르게 해놓으시는 걸 추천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shader 모드를 써야 된다면 당연히 그래픽은 화려하게로 해주셔야 됩니다. 화려하게 하고, 어, 빠르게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대표적인 예로 여기 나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려하게에서는 이 나무 잎들 사이사이까지의 공간도 다 표시가 됩니다. 근데 화려하게를 꺼버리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안 되는데 화려하게 다시 켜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렇게 나뭇잎 사이사이에 있는 빈 공간도 이렇게 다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어, 그래픽 부분에서 소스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 만약에 컴퓨터 사양이 안 좋다 그러면 빠르게로 지정해 주셔야 되고요. 부드러운, 어, 조명 효과도, 어, 이것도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웬만한 기본으로 여러분들 건드려야 될 옵션과 더불어서 이 이상 솔직히 여기서 건드리는 거 말고, 아, 여기서 건드리셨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렉이 걸린다 그러면 여기 퀄리티 뭐 이상한 것까지 들어가셔야 돼요. 이 뭐 이상한 것까지는 아닌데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뭐 켜져, 여기 켜짐 켜짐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니까 너무 어렵게 설명을 해드리면 또 곤란하니까 보면 이렇게 켜짐 켜짐 돼 있는 거는 다, 다 꺼주셔야 될 겁니다. 네, 여러분들 컴퓨터 사양이 정말 안 좋다면, 정말 여러분들 컴-, 마인크래프트가 정말 부드럽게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 디테일이라든지 퍼포먼스라든지 애니메이션, other에 돼 있는 이 여기서 만약에 켜져 있는 거나 기본으로 돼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꺼주셔야 될 겁니다. 네, 그래야, 그래야만 뭐 마인크래프트 제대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님께서 마인크래프트 옵티파인, 네, 설치를 하고 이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어, 제가 옵티파인 모드에서 가장 좋아, 좋았던 점이 이 shader 모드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드를 여러분들도 여러 개 깔고 싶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모드를 또 여러 개 깔면 그만큼 더 소스를 잡아먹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 모드에 이걸 내장시킴으로써 그만큼 소스를 살, 뭐 조금이나마 덜 잡아먹게 하고, 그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모드를 이렇게 하나로 통합되면서 돌릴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좋, 좋았습니다. 이게. 어쨌든 지금까지 네, 명자슈타인의 마인크래프트 튜토리얼 그 세 번째인 옵티파인 모드 설치 및 이용, 그리고 네, shader 모드도 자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해가 아주 둥글구나. 네, <laughs> 지금까지 명자슈타인이었고요. 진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튜토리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